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묘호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1592년 이 땅 한반도에서는 역사적인 사건이 하나 벌어졌는데요. 이순신, 곽재우, 권율 등등 역사적인 영웅을 배출한 임진왜란이었죠. 임진왜란은 일본이 조선을 쳐들어온 사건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당시에 조선의 왕은 선조였는데, 선조는 임진왜란이 일어나자마자 급하게 의주로 피난, 그러니까 도망을 갔고요. 선조의 아들이자 차기 왕위를 이을 왕세자였던 광해군이 자신을 지지하는 대북파 세력과 함께 임진왜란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서 이제 전투를 지휘하는 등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임진왜란이 끝나고 선조도 사망을 하자 자연스럽게 광해군이 조선의 왕으로 즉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조선 안에서는 임진왜란이 벌어져서 이제 혼란한 상황이 점차 수습이 되고 광해군이 새로운 왕으로 즉위를 했을 때 조선의 외부, 밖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자, 조선과 가장 가까운 중국 대륙에 당시에 명나라가 있었는데요. 이 명나라는 조선에서 임진왜란이 벌어지자 군사적으로 재정적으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지원을 해주었는데, 문제는 임진왜란이 끝난 이후에 이 명나라가 재정 부족에 시달리면서 이 명나라 내부의 여러 농민 반란들까지 겹치게 된 아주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자, 명나라는 임진왜란 이후에 여러 가지 혼란한 상황들을 맞닥뜨리고 결국엔 점차 쇠락하는 망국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명나라가 쇠퇴해가는 와중에 그 옆에서는 새롭게 급부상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여진족이었습니다. 여진족은 유목민족이라서 이 중국의 안팎에 곳곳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자, 이 사람들이 명나라가 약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 조금씩 모여서 세력을 키워나가기 시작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임진왜란 직후에 조선에서는 광해군이 등장을 하고 중국 대륙에서는 명나라가 쇠퇴하고 여진족이 급부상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조선 내부의 상황은 그렇게 안정적이지 않았습니다. 광해군은 두 가지의 커다란 문제점을 직면하고 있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여진족이 성장하면서 생긴 외교적인 문제입니다. 원래 조선은 전통적으로 사대 교린이라는 외교 정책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사대라고 하는 거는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섬긴다 라는 뜻으로 조선은 큰 나라인 강대국인 명나라를 이제 섬기면서 물자와 세폐를 바치는 등 좀 대우를 해주고 그 대가로 보호 그리고 명예 이런 것들을 얻고 있었거든요. 이러한 사대적인 외교를 펼쳤던 게 조선과 명나라의 관계라면, 반면에 조선은 이 일본, 왜와 그 다음에 유목민족이었던 여진족에 대해서는 교린 정책이라고 해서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맺지 않고 손해를 안 보는 적당히 타협적인 선에서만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우리 편이었던 명나라가 지금 망하게 생겼고 우리 편이 아니라 오히려 경쟁하면서 오랑캐라고 얕보고 있었던 여진족이 갑자기 일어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진족 같은 경우에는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모여서 한 번에 힘을 키우면 군사력이 어마무시하게 막강해질 수가 있는 그런 위협적인 대상이었거든요. 그래서 광해군은 결국에 기존의 외교적인 틀을 깨고 새로운 방식의 외교를 하게 되는데 그것이 중립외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광해군은 명나라와 여진족을 놓고 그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중립적인 중립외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서인 세력을 비롯한 이 여러 보수파들은 작은 나라 조선이 큰 나라 명나라를 섬기는 것, 그리고 오랑캐인 유목민족을 무시하는 것이 당연하다. 더불어서 제조 지은 명나라가 임진왜란 때 조선을 도와줬던 은혜를 지금 무시하는 거냐? 라는 비판과 불만들이 광해군을 향해서 엄청나게 날아들기 시작했죠. 이어서 광해군이 직면한 두 번째 문제, 붕당의 갈등과 폐모살제입니다. 선조에게는 아들들이 여럿이 있었는데 광해군은 그 중에 한 명이었고 왕세자로 책봉이 되었죠. 자, 그런데 선조가 늦게 낳은 아들이 한 명 있었으니 영창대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영창대군은 선조의 적장자로서 이 영창대군을 왕으로 올리려고 지지하는 세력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광해군을 지지하던 대북파 세력이 있었고 영창대군을 지지하던 소북파 세력도 있었거든요. 이 대북파와 소북파는 서로 견제하면서 붕당 간의 갈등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광해군이 즉위한 이후에 광해군을 지지하던 대북파 세력이 광해군을 조금씩 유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영창대군은 어떻게 보면 광해군에게 있어서는 왕위를 위협하는 그런 위협적인 세력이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영창대군을 제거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광해군에게 의견을 올리게 되고 결국 고민하던 광해군은 영창대군을 죽이게 되었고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영창대군의 친어머니이자 자신의 새어머니이기도 한 인목대비를 폐위시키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이렇게 막돼먹은 패륜짓이 어딨냐라고 하면서 서인 세력, 남인 세력, 소북파 세력, 광해군을 지지하지 않는 모든 신하들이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조선 내부가 광해군이 직면한 두 가지의 문제점으로 혼란해져 있는 상황에 조선의 외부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조선 외부에서도 엄청난 변화의 바람을 맞고 있었습니다. 지금 명실상부한 강대국이었던 명나라가 지고 있고 그 틈을 타서 유목민족인 여진족이 급성장을 하고 있다고 제가 아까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점점 더 심해져서요. 1616년에는 이 여진족들의 우두머리였던 누르하치라고 하는 인물이 아예 나라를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그 나라가 금나라이고요. 우리는 편의상 후금이라고 부르는 국가죠. 후금은 점차 힘을 더 키워나갔고 강성해진 힘을 바탕으로 몰락하고 있던 명나라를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조금씩 수세에 몰리고 있던 명나라가 조선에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조선의 왕 광해군 상당히 곤란합니다. 지금 광해군은 중립 외교를 펼치고 있었고 나름대로 어느 쪽도 편을 들지 않으려고 했는데 명나라의 도움에 응하기도 응하지 않기도 상당히 어려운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진 것이죠. 그러다가 조선의 상황을 더 힘들게 만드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1621년 모문룡의 가도 사건입니다. 모문룡은 명나라의 장수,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명나라의 땅이었던 요동 땅이 후금에게 빼앗기게 되자 모문룡은 빼앗긴 요동 땅을 다시 되찾아오겠다고 하면서 요동에서 가까운 조선의 가도라고 하는 섬에 무작정 쳐들어와서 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문룡의 가도 사건인데 명나라에서는 조선에 모문룡을 좀 도와달라, 지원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명나라의 도움을 지금 받아들이기도 거절하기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만약에 조선 정부가 모문룡을 도와주면 이걸 빌미로 후금이 조선을 쳐들어올 수가 있는 위험한 상황이고, 또 모문룡을 도와주지 않았다가는 명나라와의 외교적인 마찰이 조선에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지고 있는 명나라, 이기고 있는 후금, 그 사이에 껴서 눈치를 보고 있는 조선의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던 와중에 1623년 조선에서 대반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광해군이 직면했던 두 가지의 문제, 명나라와 후금 사이의 중립적인 외교, 그리고 이제 동생을 죽이고 어머니를 폐위한 폐모살제라는 패륜적인 짓, 이러한 일련의 일들로 대북파를 제외한 광해군을 지지하지 않는 나머지 세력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에 이 나머지 세력들 중에서 엄청 극대노한 서인 세력을 중심으로 광해군을 끌어내리자는 계획이 시작됩니다. 이 계획은 성공하게 되고 이 세력들은 광해군을 유배 보낸 뒤에 광해군의 조카였던 능양군을 새로운 조선의 왕으로 옹립하게 됩니다. 그가 바로 조선의 왕 인조이고, 이 사건은 우리가 인조반정이라고 부르게 되죠.
인조가 새로운 왕으로 등장하고 반정 세력이었던 서인들이 정권을 잡게 되자 이들은 바로 외교적인 부분부터 손보기 시작을 합니다. 이들은 후금과의 외교 관계를 단절해 버리고 이제 모문룡을 도와주는 등 대놓고 친명, 배금 정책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624년 인조반정이 일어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새로운 반정이 조선에서 또 일어났습니다. 이괄의 난이라고 하는 사건이고요. 이괄의 난은 이괄이라고 하는 사람이 일으킨 난인데, 이 이괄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조 반정에 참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인조 반정이 끝난 이후 반정에 참여했던 공신들에게 논공행상이라고 해서 이제 반정에 얼만큼 공이 있는가를 따지고 그에 대한 이제 보상을 해주는 그런 절차가 있었거든요. 이 논공행상의 과정에서 이괄은 1등 공신이 아니라 2등 공신에 책봉이 되었고요. 여기에 불만을 품고 결국 반란까지 일으키게 된 것이죠. 이 이괄 세력들은 순식간에 수도 한성까지도 점령을 했었는데 일시적으로 점령하고 결국 진압군에 의해서 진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괄의 세력들은 완전히 다 소탕이 된 것은 아니었고 이 나머지 남아있는 세력들이 몰래 후금과 연락을 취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한반도에서 인조반정이라는 게 일어났는데 이 광해군을 폐위하고 인조가 왕위에 오른 건 상당히 부당한 일이다. 그리고 조선을 치기에 지금이 딱 좋은 시기다 라고 하면서 후금을 구슬립니다. 당시 후금의 왕이었던 홍타이지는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반정을 통해서 왕위에 오른 인조가 자신들 후금을 완전히 지금 무시하고 배척하고 있는 상황, 거기에 더불어서 후금을 공격하려고 엿보고 있던 명나라의 장수 모문룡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었던 조선, 더불어서 조선과 명나라가 서로 친하게 지내면서 자기랑 친한 주변 국가들이 없다 보니까 교역을 못하고 결국에는 경제적인 부족, 군사 지원 부족 같은 것들에 시달리게 되었고, 신생국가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족한 홍타이지 자신의 어떤 왕권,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결국 후금의 홍타이지는 광해군의 폐위가 부당하다라는 명분을 내세우면서 조선을 공격해 들어오게 됩니다. 그것이 1627년 정묘호란의 시작이었습니다. 후금의 군대는 이괄의 난으로 이미 황폐화가 된 뒤에 제대로 복구되지 않았던 조선의 땅을 순식간에 쳐들어오게 되었고요. 왕이었던 인조는 강화도로, 세자였던 소현세자는 전주로 급하게 피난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후금이 조선을 쳐들어온 목적은 진짜 조선을 어떻게 해보자는 게 우선된 목표는 아니었고, 사실 조선과 명나라 사이에서 일종의 다리 역할을 하면서 호시탐탐 후금을 노리고 있던 모문룡을 제거하는 것이었는데 후금군이 쳐들어오자마자 모문룡은 잽싸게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후금군은 모문룡을 놓쳤고요. 이 뒤에는 우리가 1순위 목표였던 모문룡을 놓치고 말았으니 그렇다면 조선을 공격해서 외교적인 이득이나 물질적인 이득이라도 취해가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조선을 본격적으로 공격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후금이 조선을 쳐들어오는 것은 상당히 위험 부담이 큰 그런 전략이었어요. 왜냐하면 후금의 진짜 목적은 조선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명나라거든요. 명나라를 치는 것이 목적인데 조선을 공격해서 군사력을 집중할수록 자신의 뒤쪽에 있는 명나라가 몰래 공격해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후금은 계속 고민을 합니다. 고민을 하다가 안 되겠다 싶었는지 먼저 조선 측에 화의를 요청하게 됩니다. 우리 일단 화해하자 이렇게 요청을 했고 결과적으로 조선과 후금은 서로 화의를 체결하게 되었고요. 후금의 군대는 일시에 압록강 너머로 다 철수를 하고 다시는 압록강을 넘어오지 않고 조선과 후금은 서로 대등한 형제의 관계를 맺되 조선이 후금의 물자와 세폐를 바친다 라는 내용들을 담은 조약을 체결하면서 마무리하게 되죠. 하지만 이때까지도 조선은 더 큰 전쟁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